이게 지금 평일이라는 게 오늘 보자마자 바로 업로드 진행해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정보 전달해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확실히 이전보다는 한 2만원 정도 올랐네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모여있네요. 꽃게 즉석에서 구매하려고 이렇게 오셨구나. 와, 1kg에 10,000원. 이렇게 입구 쪽에도 꽃게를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혹시 이렇게 물때 맞춰 오시면 싱싱한 꽃게를 구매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방랑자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소래포구 난전어시장 찾아왔습니다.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이 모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출발해 보시죠. 와, 앞을 나갈 수가 없을 정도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오셨네요. 언제까지 이렇게 사람이 많을지. 지금 배 들어올 때 제가 도착을 했고요. 한번 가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5,000원?
아, 내가 골라줄게.
<laughs>
엄마도 잘못 골랐어. 죽은 것도 잘 골라줘야 돼.
자, 키로에 5,000원씩입니다. 생새우 들어왔다.
13,000원, 2kg 25,000원.
키로에 13,000원. 아, 진짜 엄청나네요. 전국에 있는 사람들이 다 온 것 같습니다. 야, 장어.
넘어요, 넘어. 나 큰 거 하고 싶은데. 조그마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러면은 3만 원씩 줘야 돼. 3만 원씩 줘요?
장어
세일. 지금 오늘 2kg 5만 원, 2kg 2kg.
2kg에 5만원. 와, 굵다.
지금 이거는 8만 원이야. 8만 원.
와,
얘네들은 5만 원씩. 그냥 이렇게 큰 것들은 이런 거는 한 마리에. 5만 원씩. 한 마리.
엄청 크네요.
지금 10만 원짜리 2kg짜리는 나갔어.
장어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야, 여기 무슨 일이야 도대체. 아, 굉장합니다. 10,000원씩.
예, 암깨도 13,000원 팔아야 돼. 알배기 100%야.
자, 지금 이렇게 꽃게가 키로에 10,000원씩에 나와 있습니다.
만 원씩에 가져가시. 다 알배기야 이런 거.
아, 알배기.
다시요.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이 좁은 골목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와 있습니다. 야, 생새우 김장철 돼서 그러구나. 푸짐하네요. 한 마리에 4만원이요?
예.
아, 한 마리에 4만원. 어마어마하다.
4kg 3만 원씩 들어가셔요.
4kg에 3만원. 와,
아저씨야, 그러지 말아요.
여러분들 좋은 꽃게 구매하려고 진짜 많이 오셨습니다.
4kg 만 원.
키로에 10,000원.
아마 키로는 10,000원이고 4kg에 3만 원씩.
키로에 10,000원. 대판이다. 키로에 10,000원. 지금 이제 배가 들어오는 시간대 오시니까 이렇게 수산물들이 많이 들어와서 사람들이 북적북적하고 있습니다. 생새우.
이건 아침에 들어온 거고.
와, 싱싱하다.
이걸로 가져가. 얼마야? 5만 원.
오실 때는 이렇게 배 들어올 시간대에 오셔야지 싱싱한 수산물들을 구매 가능합니다.
자, 만 원짜리 3kg 2만 5천 원.
아,
3kg 2만 5천 원 드릴게요.
3kg 25,000원.
들어가세요. 5만 원이요.
새우는 한 마리에 5만원.
그냥 만 원짜리.
어대 꽃게 푸짐합니다. 우선 경매를 한 다음에 판매를 하니까 이렇게 북적북적한 것 같습니다. 꽃게 푸짐하다 오늘도.
이렇게 싱싱한 꽃게는 키로에 10,000원씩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네요. 이게 뭐 푸짐합니다.
꼴뚜기 까매요.
색감 꼴뚜기.
색깔 꼴뚜기.
꼴뚜기도 나왔다. 꼴뚜기, 붕어, 뭐 푸짐하네요. 키로에 10,000원씩. 엄청나다. 지금 꽃게는 이렇게 암꽃게, 수꽃게 섞여서 키로에 10,000원씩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는데, 와, 사람들이 엄청나네요. 진짜 굉장합니다. 꽃게가 가득해 있으니까 빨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야, 푸짐하다. 10,000원. 사이즈도 굉장히 좋아졌다.
이런 거 10,000원짜리 뭐 이렇게 망설이고 있냐고 아까부터. 10,000원 가져, 10,000원씩.
10,000원씩. 꽃게 이렇게 좋은데 키로에 10,000원씩입니다. 소라도 10,000원, 전부 10,000원이네요. 야, 자연산 대하. 이거 자연산 대하잖아.
10,000원씩은 안 돼.
쏙도 이렇게 나와 있다.
안 섞였다고 우리는.
이 쏙은 어떻게 해요, 사장님?
10,000원이요.
키로에 10,000원.
15,000원이야.
쏙은 키로에 10,000원씩입니다. 야, 배가 이렇게 들어오고 있으니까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어. 남전시장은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다른 시장도 이런지 모르겠네요. 꽃게 좋다. 전부 다 10,000원. 꽃게는 대부분 수꽃게, 암꽃게 포함해서 10,000원씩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3kg에 20,000원.
아, 저렇게 안 깨, 저런 게나 못 써. 안 깨는 저런 거 못 써.
야, 오늘 진짜 최고네요. 이게 지금 평일이라는 게 오늘 보자마자 바로 업로드 진행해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정보 전달해드리도록 할게요.
엄마 여기.
야, 여러분들 오늘은 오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서 사람에 치일 것 같네요. 대박입니다. 이제 10월달 마지막이 돼가니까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꽃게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삼식이, 졸복, 꽃게 보시는 대형 서대, 황석어까지 푸짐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제 김장철 준비해서 이렇게 생새우 구매하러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아, 여기는 이제 난리 났다. 아, 생새우.
꽃게 하세요, 꽃게.
새우는 얼마예요?
이거는 3만 원, 요거는 10,000원, 13,000원.
3만원, 13,000원. 키로에.
2만 원.
얼마라고?
아주 싱싱하다.
만 원짜리 3kg 2만 원.
키로에 10,000원짜리.
자, 들어보고 가세요. 들어보고 3kg 2만 원.
3kg 2만원.
3kg 2만 원. 물에도 안 담은 꽃게랑 엄마. 감량도 안 나.
3kg 얼마야? 3kg.
키로에 10,000원. 이게 3kg 2만 원. 3kg 2만 원.
3kg 2만원.
어떤 걸로?
배 들어온 시간에 오면 이렇게 사람들도 많고 수산물도 많이 들어오니까 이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여긴 또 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을까요? 진짜 많은 분들 오셨네. 카드도 안 되고 현금만 내는데도 이렇게 많은 사람이 온다는 건 뭐가 좋은 점이 있겠죠? 푸짐하다. 3kg에 2만원. 오늘도 3kg에 2만원이. 생새우, 대하. 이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좁은 골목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북적북적 온다는 건 좋은 점이 있겠죠? 대하, 간재미, 웅어, 삼치 푸짐합니다. 만원짜리 한 장이면 푸짐하게 구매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꽃게 들어온다. 이렇게 싱싱한 꽃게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꽃게 있는 새우구나. 한 마리에 3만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바람개비 돌아가는 방향으로 오시면 생새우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생새우 들어오는구나. 중화새우 뭐 푸짐하다. 진짜 역시 서해는 서해다.
5만 원이에요.
한 마리에 5만원. 확실히 이제 김장철 되니까 이제 좀 살짝 올랐네 가격이. 새우 좋다. <laughs> 김장 준비하시는 분들은 여기 소래포구로 오시면 생새우를 한 마리에 5만원씩에 구매 가능합니다. 한 마리에 5만원.
어머니 요건 4만 원이에요. 어머니 이거 4만 원.
조금 섞여 있는 건 4만원이구나.
좀 섞여 있는 거야? 드릴까요? 5만 원.
생새우 가격이 확실히 이전보다는 한 2만원 정도 올랐네요.
5만 원이에요. 새우 좋아요. 5만 원.
농어 뭐 횟감도 푸짐하네요. 이거 농어 아니야? 농어 돌도다리 막 푸짐하다. 경매를 하러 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소래포구 난전어시장 지금 제가 영상 보자마자 바로 업로드해서 정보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